이천이십사 년 이월 십팔 일 오늘은 어, 영월에 있는 사자산 산행을 왔습니다. 사자산 법흥사부터 구봉대산 산행을 할 거예요. 거북산우회를 이용해서요. 비에이씨 백 플러스 구봉대산 산행 중입니다. 법흥사 주차장을 출발했습니다. 아홉 시 오십오 분부터 주차장을 출발해서 산행을 시작 중입니다. 구봉대산 제일 봉이 삼백 미터 남았어요. 물소리 청량하게 들리고 징검다리를 또 봤네요. 제일 봉, 양이봉,
오케이. 구봉대산 이봉에서
양이, 양, 아이봉이네. 이봉, 아이봉. 구봉대산 이봉이에요. 자, 총무님 숨이 쫓아오냐고 고생 많으셨어요. 삼봉, 장생봉을 오르고 있어요.
구봉대산 장생봉 삼봉입니다.
그쪽도 밀차 밀차 여기 여기
아니 아니 영원하다.
고마워가지고 저렇게 저러고 있어.
여기 여기
아니 영훈 씨, 영훈 우리 작은 정상일이 대장이 오늘이야. 야가 완전 오리지널.
관대봉.
죽어도 멋있네, 소나무가. 대왕봉.
와, 귀가 없어. 야, 이걸 또 가서 주소 이제.
와, 멋진 암릉이 이어지네.
우와. 한 번 더. 유튜브 유튜브 유튜브. 여기 봐 여기 봐 여기 봐.
와, 바위 암봉하고 백덕산까지.
어딨어?
육봉이 저 위에 있습니다. 제육 봉 관망봉.
육봉, 관망봉.
봉!
구봉대산 정상 팔봉 오르고 있어요.
하나, 둘. 얘가 이 모습, 모습, 이쪽 모습. 오케이. 오케이. 이쪽, 이쪽. 이쪽 반대, 반대. 오케이.
오케이.
자.
하나, 둘, 셋. 신기하신 낫다. 며느리한테 보내줘.
아, 우리 며느리가. 아니, 컨셉을 어떨 거냐고 또 얘기를 해줘야지.
자동으로 얘기해요.
아, 그래. 나도 꼽사리. 자, 자, 거북, 화이팅!
아, 여기가 정상.
어? 거시기. 야, 거시기.
아,
아요. 거기서 나와.
오케이.
우리랑 또 먹고 가야 돼. 한때 삼백년 열심히
아, 좋아요. 아, 웃어야지, 김치해야지.
어?
이 대목에서
예.
그래?
딱 여기서.
예. 네.
아, 그래, 고맙자지.
알죠?
일주문 방향 이 점 구팔. 마지막 구봉, 윤희봉.
맞아요.
구봉대산 구봉.
구봉대산. 구봉대산. 구봉. 구봉 화이팅!
백덕산이 정면에 딱 버티고 있네요.
여기 저쪽에 희운각부터 시작.
법흥사 쪽으로 진행. 이천이십사 년 이월 십팔 일 영월에 있는 구봉대산 산행을 마쳤는데요. 이곳은 법흥사 일주문입니다. 사자산 법흥사라고 되어 있네요. 이것으로 어, 구봉대산 산행을 마치겠습니다. 산행거리는 육 점 오 킬로미터, 어, 소요시간은 네 시간 이십팔 분 걸렸어요.